자, 여러분, 집단정신치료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그냥 여러 사람이 모여서 이야기하는 거? 아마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은 그 이상입니다. 그 안에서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모니가 만들어지고 또 놀랍게도 치유가 일어나는지 오늘 그 흥미로운 과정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집단 리더의 역할이 과연 뭔지 아주 딱 와닿는 비유가 하나 있습니다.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 오케스트라 연주를 보고 완전히 감동한 거예요. 와, 나도 저기 끼고 싶다. 근데 문제는 악기를 하나도 다룰 줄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단장한테 가서 이렇게 말한 겁니다. 저기 악기는 못하지만 그냥 가운데 서서 지휘봉만 휘젓는 거 그거라도 시켜주시면 안 될까요? 이 사람은 지휘자의 역할이 그냥 막대기 흔드는 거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게 얼마나 복잡하고 또 중요한 일인지 전혀 몰랐던 거죠.
바로 이 지휘자라는 비유가 집단 치료의 핵심을 정말 정확하게 짚어내요. 그러니까 리더는요, 자기가 막 나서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는 해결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케스트라 지휘자 보세요. 직접 바이올린 켜고 트럼펫 불지 않잖아요? 대신 각 연주자들이 최고의 소리를 낼 수 있게 돕고 그 소리들이 어우러져서 하나의 멋진 하모니를 만들도록 이끌죠. 집단 리더의 역할이 바로 그거랑 똑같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집중하면서 그룹 전체가 조화롭게 변화하도록 돕는 거죠.
자, 그럼 이 지휘자 비유, 실제 현장에서는 어떻게 나타날까요? 아주 재미있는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어떤 환자가 있었는데요. 집단 치료에 참여했는데 글쎄 4주가 넘도록 입을 꾹 닫고 거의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예요. 리더가 매번 말을 걸어도 최소한의 대답도 잘 안 했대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마지막 모임에서 일어났어요. 퇴원을 앞두고 그 환자가 입을 연 거예요. 모두에게 정말 고마웠다고요. 그러면서 그동안 집단 안에서 오갔던 대화 중에 자신에게 도움이 됐던 순간들을 아주 구체적으로 다 기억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와, 정말 소름 돋지 않나요? 이건 뭘 의미할까요? 직접 말을 하지 않고 그냥 듣기만 하는 것도 사실은 엄청나게 강력한 참여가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자, 그럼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집단 치료는 좀 특별한 사람들만 받는 거 아닌가? 하고요. 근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그 종류가 정말 다양하거든요.
크게 보면 한 4가지 정도로 나눠볼 수 있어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어떤 진단을 받은 환자들을 위한 치료 집단이 있고요. 또 전문가들이 모여서 배우는 훈련 집단도 있어요. 그리고 일반인들이 자기 성장을 위해서 참여하는 만남 집단이라는 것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알코올 중독자 모임처럼 비슷한 문제를 가진 사람들끼리 서로 돕는 자조집단도 있죠. 보세요. 목적이 정말 다양하죠? 치유부터 성장, 학습, 지지까지 정말 폭이 넓어요.
자, 그럼 이제 진짜 궁금한 거. 실제 치료 시간에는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그 안을 한번 살짝 들여다보죠.
이게 그냥 막연하게 수다 떠는 시간이 아니에요. 아주 체계적인 4단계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엔 지난 시간에 무슨 얘기했는지 가볍게 돌아보는 준비 단계를 거치고요. 그 다음엔 오늘 뭘 얘기할지 주제를 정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토론 단계에 들어가는데 이때 핵심은 지금-여기, 바로 이 순간의 감정과 상호작용에 집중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마무리하면서 정리하는 거죠. 어때요? 그냥 수다가 아니라 굉장히 목적이 뚜렷한 과정이라는 게 느껴지시죠?
이런 짜임새 있는 구조 안에서 정말 영화 같은 순간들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조용히 대화가 오가다가 한 환자가 갑자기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지금 누군가 저를 죽이려고 해요. 자, 여러분이 만약 그 자리에 있었다면 어땠을 것 같으세요? 분위기가 정말 싸해지겠죠? 이 엄청난 위기 상황을 과연 집단은 어떻게 기회로 만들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집단의 진짜 힘이 나옵니다. 리더는 당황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 물어봐요. 혹시 다른 분들도 그런 느낌이 드세요? 그럼 다른 멤버들이 말하겠죠. 아니요, 저는 그렇지 않은데요? 심지어 어떤 멤버는 아, 저도 예전에 그런 환청을 들은 적이 있는데 그때 이렇게 대처했어요 하고 자기 경험을 나눠주기도 해요. 이 과정을 통해서 나를 죽이려 한다고 느꼈던 환자는 아, 이게 현실이 아니라 내 생각, 어쩌면 환청일 수도 있겠구나 하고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이걸 바로 현실 검증이라고 부릅니다. 집단이라는 안전한 거울을 통해 자기 자신을 비춰보는 거죠. 물론 그룹이 항상 이렇게 아름답게만 흘러가는 건 아니에요. 가끔씩 뭐랄까 빌런이라고 할까요? 소위 어려운 환자가 등장하기도 합니다. 혼자서만 계속 이야기해서 다른 사람은 말할 틈도 안 주거나 맨날 똑같은 문제만 되풀이해서 분위기를 처지게 만드는 그런 분들이요.
근데 진짜 재밌는 건 뭔지 아세요? 이런 어려운 환자가 그냥 방해꾼으로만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아주 역설적이게도 집단 전체를 성장시키는 촉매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다른 멤버들이 그 사람을 보면서 어? 혹시 나한테도 저런 면이 있지 않나? 하고 자신을 돌아보게 되거든요. 리더 역시 아, 내가 이 상황을 어떻게 다뤄야 할까? 하면서 자신의 한계를 깨닫고 성장하게 되고요. 그러니까 이 어려운 문제를 잘만 해결하면 그룹 전체가 레벨업하는 계기가 되는 거죠.
자, 그럼 근본적인 질문을 한번 던져볼게요. 사람을 변화시키는 진짜 힘은 어디서 나올까요? 그냥 옛날 얘기, 힘들었던 과거 얘기만 줄줄 늘어놓는다고 변할까요? 아니요. 핵심은 다른 데 있습니다. 바로 지금 여기, 이 치료실 안에서 바로 이 순간에 일어나는 일에 모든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이 분야의 전설적인 학자죠. 어빙 얄롬이라는 분이 변화의 핵심으로 꼽은 게 바로 대인관계 학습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과거사를 분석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집단 안에서 다른 사람들과 부딪히면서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어떻게 행동하는지 그 생생한 관계 패턴을 직접 경험하고 그걸 이해하는 과정, 그게 바로 대인관계 학습입니다.
얄롬은 이걸 자기 반추적 고리라는 조금 어려운 말로 표현했는데 사실은 아주 간단한 두 단계예요. 첫째, 감정적으로 경험한다. 둘째, 그 경험을 되돌아보며 생각한다. 예를 들어, 다른 사람의 말에 갑자기 화가 났다면 일단 그 화를 느끼는 게 경험이고요. 그 다음에 내가 왜 화가 났을까 하고 생각해 보는 게 성찰인 거죠. 이 경험과 성찰이 계속 핑퐁처럼 오가면서 사람을 변화시키는 진짜 엔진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모든 이론이나 기술, 그 너머에 있는 어쩌면 치료의 가장 깊은 본질을 꿰뚫는 현명한 우화 하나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개미 한 마리가 지네를 보고 너무 신기했던 거예요. 다리가 저렇게 수백 개나 되는데 어떻게 저렇게 안 엉키고 잘 걷지? 그래서 지네한테 가서 물었어요. 저기요, 비결이 뭐예요? 그 많은 다리를 어떻게 그렇게 착착 움직이세요? 평생 한 번도 자기 다리를 의식해 본 적 없던 지네가 그 말을 듣고 곰곰이 생각에 잠겼죠. 어, 그러게? 내가 어떻게 걷고 있었더라? 바로 그 순간 지네의 다리들이 마구 엉키기 시작하더니 결국 한 걸음도 움직이지 못하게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지네 이야기가 우리에게 뭘 말해주는 걸까요? 치료도 똑같다는 겁니다. 치료자가 어떤 기술을 써야 하지? 이 이론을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 하고 너무 머리로만 분석하고 계산하는 순간 지네처럼 자연스러운 치유의 흐름이 뚝 끊겨버릴 수 있다는 경고죠. 결국 가장 중요한 치료 도구는 화려한 기법이나 이론이 아니라 치료사라는 한 인간의 성숙함, 그리고 그 사람의 존재 그 자체라는 겁니다.
만약 치료가 딱딱한 과학이 아니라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온전히 만나는 예술과 같은 것이라면 우리를 진짜로 치유하고 성장시키는 힘은 과연 어디서부터 오는 걸까요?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